유년기 때 좋은 기억? 하나도 없었어. 저녁이면 술에 취한 아버지가 비틀거리면서 들어왔고 현관문이 열리면 가족 모두 숨을 죽였지. 곧이어 욕설이 터져나왔고 어머니에게 폭력을 가했어. 나는 그럴 때마다 방에 숨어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자는 척을 할 수밖에 없었어. 이불 속에서도 벽을 울리는 고함과 그릇 깨지는 소리가 그대로 들려왔지. 아버지의 폭력이 끝난 뒤엔 어머니의 폭력이 시작됐어. 내 사소한 잘못에도 화를 냈고 곧바로 손찌검으로 이어졌어. 학교라고 다를 게 없었어. 냄새나는 옷과 낡은 신발, 머리는 감지 못해서 떡이 져 있었고 친구들은 나를 더럽다면서 피했어. 가끔 같은 반 친구들이 뒤에서 수군거렸지만 나는 못 들은 척 그냥 책상에 엎드려 있었지. 시간이 흘러서 나는 중학생이 되었어. 하지만 새로운 교복과 교실이 내 삶을 바꿔주지는 않더라고.